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에, 존 칼빈, 칼빈 선생이 쓰신 기독교 강요의 핵심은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입니다. 기독교 강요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이 그 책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창조주 하나님, 인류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선하신 뜻대로 인류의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하나님 믿고 계시나요? 우리 인간의 생사복을 홀로 주장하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성경을 많이 읽으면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까지 생각까지 다 아시고요, 우리의 이 말하는 것, 계획하는 것 다 알고 계신다 그랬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이후를 보면요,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능과 이김과 위엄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고요, 부와 기도 부귀도 주께로 말미암고 주는 만유의 주재가 되신다 그랬습니다. 그 인간을 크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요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요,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요, 듣고 계십니다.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우리 사월 십오일 총선 국회의원 선거가요, 부정선거했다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병호 박사가요, 공개적으로 지금까지 조사한 것을 발표한 거 보니까요, 아주 조직적으로 계획적으로 전 국민을 다 속여버렸습니다. 정확한 통계하면요, 야당으로 갈 그 국회의원 숫자가 삼십오 석 내지 삼십구 석이요, 여당이 빼앗아간 겁니다. 표를 도둑질한 겁니다.
이 도둑질한 이 사람들요, 하나님이 두렵지 않아서 그랬을 겁니다. 사람을 속일 수 있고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 생각해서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요, 이것은요, 그냥 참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덮어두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의 칼을 갈고 계십니다. 여기에 이 부정에 참가했던 사람, 자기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 일을 도왔던 사람, 딱 한 사람이라도 양심선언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백구십 석을 확보했다고 정말 응? 너무 기쁘지만은 기쁘다는 표현도 못하고 있는 그 이 여당의 이 책임자들, 한 표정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다루, 다루실까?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밤잠을 설치고 있을 것입니다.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것을 기획하고 이걸 알고 있는 책임자들은요, 전전긍긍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낱낱이 천하에 다 드러내게 하셔서 이번에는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또 다른 측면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는 결코 덮어두시지 않으시고요, 만천하에 드러내게 하셔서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과 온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통치하고 계신 전능하신 만왕의 왕이심을 이번에 드러낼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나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